이천십오 년 구월 십이일 저녁 아홉 시 사십 분경 서울 용산구의 한 주택가 골목에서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이 사건이 벌어진 주택가는요, 좁은 골목에 오가는 차량이나 사람들이 많아서 평소에도 주차 문제로 항상 골치를 썩혔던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요, 사건의 날, 사건의 그날 저녁, 모든 이웃들에게 들릴 만큼 거리 한복판에서 악지르는 소리가 들렸, 들렸고요. 그리고 되게 소란스러웠다고 해요. 이 좁은 골목에서. 그렇다 보니까 당시 이웃들은요, 너무 시끄러운 소리에 밖을 내다봤어요. 근데 그 이웃들이 본 당시 상황은 젊은 여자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요. 그리고 그 옆에서 남자는 우왕좌왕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 옆에는 한 중년의 여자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찰이 현장으로 출동을 해서 도착을 해 있는 상황이었어요. 당시 이웃들은요, 아, 좁은 골목에서 큰 교통사고가 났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큰 교통사고. 왜냐면 당시에 이 쓰러져 계셨던 여성분이 다음 날에 이 좁은 골목 전체에 피 비린내가 날 만큼 당시에 굉장히 많은 피를 흘리고 계셨다고 합니다. 되게 위급한, 위중한 상태였대요. 지금 밑에 보시는 게 모자이크가 좀 되어 있는 건데 이 얼룩 자국들이 다 핏자국이에요. 근데 이건 일부분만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실제로 핏자국이 더 많습니다. 이 여성분은요, 병원으로 급하게 후송을, 후송이 되던 중에 끝내 사망하고 마셨어요. 주택가 골목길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요, 한남동 예비 며느리 사건으로 여러 뉴스에 보도가 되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체포된 이 살인마는요, 육십육 살의 당시 현장에 같이 있었던 남성의 어머니였습니다. 남성의 엄마였어요. 그리고 살해된 여성분, 피해자 여성분은요, 이 아들의 여자친구였습니다. 아들의 여자친구. 대체 이 여성은 왜 자기의 아들 여자친구, 자기 아들의 여자친구에게 왜 흉기를 휘둘러서 살해했던 걸까요?
이 사망하신 여성분의 유가족분들은요, 아니 뉴스에 뭐 예비 며느리, 뭐 예비 시어머니가 예비 며느리를 살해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던데 진짜 기가 차더라. 전혀 그런 사이 아니다. 그냥 정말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엄마 딱 그 정도, 딱 그 정도 사이였대요. 뭔가 시어머니라고 할 만큼 서로 상견례를 한 적도 없고요. 그냥 정말 남자친구의 엄마 딱 그 정도였다고 합니다. 사건이 발생했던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이일 저녁 아홉 시 사십 분경 이 남자친구와 어머니가 함께 사는 이 집 앞 골목에서 아들은 여자친구와 그리고 자기 어머니 사이를 막고 있었습니다. 옆에 화면처럼 딱 가운데 서가지고. 도대체 아들을 가운데 두고 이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던 걸까요? 당시 이 피해자 여성분은요, 밤 아홉 시가 넘은 시간에 잠옷 차림으로 남자친구의 집으로 향했어요. 옆에가 당시 입고 계셨던 옷인데 지금 이게 모자이크가 돼서 잘 보이진 않지만 수면 바지. 이 여성분이 남자친구 집으로 올 때 수면 바지를 입고 계셨어요. 거기에다가 이 여자친구는요, 자기의 집에 빨래도 딱 간 널어놓은 상태였고, 이제 가스레인지에 요리를 하겠다고 가스레인지에 요리를 볶는 와중에 남자친구의 집으로 향한 거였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여자친구의 집에는요, 요리가 되다가 중간에 멈춘 그 상태 그대로 있었다고 합니다. 사건 당시에 이 여성분은요, 자기 엄마한테 엄마, 나 억울해서 그러는데 잠깐 누구 좀 만나고 해명 좀 하고 올게. 아, 미안해 엄마, 좀만 기다려. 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마지막 통화가 됐어요. 잠옷 차림으로 요리를 하다 말고 그 늦은 시간에 급하게 남자친구의 집으로 가야 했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무엇을 해명한다라는 걸까? 해명하고 온다면서 이 여자친구가 집을 나섰을 때 당시 이 남자친구의 집에서는요, 이 엄마가 여자친구와 전화로 말다툼을 하는 모습을 보고 이 남자친구가 저녁 아홉 시 구 분경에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아니, 지금 엄마가 제 여자친구랑 말다툼을 하고 있는데 얼른 와서 제지 좀 해주세요. 지금 엄마가 칼 들고 여자친구 오면 죽여버린다고 막 그러고 있다고. 그러니까 빨리 와서 제지 좀 해주세요 라고 아홉 시 구 분경에 최초 신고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경찰들은요, 아, 좀만 기다리세요. 얼른 출동하겠습니다. 여자친구가 그 집에 절대 들어가지 못하도록 남자친구가 막아주세요 라고 말을 했대요.
경찰을 기다리면서 이 남자친구는요, 자기의 집으로 향하고 있는 여자친구를 말리기 위해 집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남자를 따라서 이 엄마도 똑같이 칼에, 그러니까 손에 칼을 든 채로 따라 나온 거예요. 아들을 뒤따라서 나온 거예요. 칼을 들고. 그리고 이에 놀란 이 남자친구는요, 아홉 시 이십육 분경 다시 한번 이 차 연락을 하게 됩니다. 경찰들에게. 아직 안 오시냐? 아직 안 오셨어요? 출발은 했어요? 언제 오시는 거예요? 빨리 좀 와주세요. 이 차 신고를 넣었어요. 그런데 이때도 경찰의 대답은요, 아, 경찰 출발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였습니다. 이 남자친구의 엄마, 그리고 이 여자친구 간의 말다툼은요, 심한 몸싸움으로까지 이어졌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아들이 말렸습니다. 그 사이에 옆에 보시는 것처럼 아들이 막 말렸는데 아홉 시 사십일 분경 이 엄마는 끝내 들고 있었던 흉기로 여자친구를 찔렀습니다. 경찰들은요, 정말 더 좀 그런 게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칼에 맞고 쓰러졌어요. 그리고 딱 일 분이 지나서 도착했습니다. 여자친구가 사십일 분경에 칼에 맞았, 칼에 맞고 쓰러졌어요. 그런데 경찰들은요, 사십이 분에 도착했습니다. 아, 일 분만 빨리 왔으면. 도대체 이 남자친구의 엄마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벌인 걸까요? 왜 살인까지 저질렀던 걸까? 그 무서운 칼까지 들면서 위협을 했던 이유가 있었을까요? 당시 엄마는요, 이렇게 배달 일을 하는 아들에 의지해가지고 근근하게 생활을 하고 계셨대요. 그런데 이 아들이 여자친구를 만나면서 일을 제대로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엄마 입장에서는요, 여자친구한테 자연스럽게 불만을 가지게 된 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여자친구는요, 이제 남, 이게 남자친구가 제대로 일을 하지 않으니까 혹시나 이 어머니가 생활비나 이런 게 좀 부족할까봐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렇게 종종 이 엄마한테 용돈을 챙겨드렸었대요. 이 여자친구가. 거기에다가 이 여자친구가요, 자기 남자친구한테 일을 하라고, 일을 하라고 부추기면 부추겼지, 막 나랑 같이 있자고 막 하면서 일을 못하게 하고 그럴 스타일이 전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이 엄마는요, 여자친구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 여자친구분이요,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남자의 어머니니까 이 어머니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나를 좀 이뻐해달라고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했었대요. 또 그 중에 하나도 용돈 드리는 거였겠죠. 좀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하면서 뭐 애교도 부리고 뭐 여러 가지 많은 노력을 했었대요. 그런데 이 엄마, 이 엄마의 입장에서는요, 아무리 그렇게 해도 이 여자애가 우리 착한 아들 꼬셔가지고 일도 못하게 만들고 있다고. 저 여자애가 딱 붙어가지고 우리 아들을 망치고 있다고. 그런 식으로 점점 오해는 커져갔습니다. 실제로 이 사건이 발생하기 며칠 전에도요, 이 엄마는 아들한테 엄마는 네가 그 여자를 만나는 게 싫다고 헤어지라고. 그리고 여자친구한테도 이 어머니가요, 이 엄마가 나는 네가 감히 우리 아들을 만나고 있는 게 싫다고 헤어지라고. 그러면서 사건이 일어, 일어나기 며칠 전 이 세 사람이 집이 엉망진창이 될 정도로 말다툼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기 말다툼하면서 열받으니까 집안에 있는 물건들 다 던지면서 싸웠던 거예요. 게다가 이 엄마는요, 우울증, 그리고 알코올 중, 의존증, 이런 게 굉장히 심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분노가 폭발할 때마다 아들과 여자친구한테 폭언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아들과 여자친구한테 푼 거예요. 우울증과 알코올 의존증. 아들은요, 사건 당시에 엄마는 칼을, 가, 칼을 딱 들고 여자친구를 찌르겠다고 삿대질을 해대고 있고, 여자친구도 화가 나서 엄마한테 막 대들고 있고, 그 사이에서 아, 엄마 하지 말라고 말렸다가 또 뒤로 돌아서 여자친구한테 야, 너 그만하라고 말렸다가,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 여자친구 쪽을 말리기 시작을 했대요. 아, 너 그래도 조, 여자, 엄마를 말리다가 이제 여자친구 쪽을 좀 더 집중해서 말리게 된 거예요. 칼을 든 건 엄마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 이 아들이 여자친구 쪽만 말리게 되니까 이 엄마는 그 모습을 뒤에서 지켜보다가 빈틈이 생긴 거죠. 그 빈틈에 여자친구를 확 찌른 거예요. 여러분, 이 엄마, 이 엄마는요, 육십 대 노모입니다.
그리고 아들은요, 삼십 대 건장한 남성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아들이 엄마를 제압하려고 했다면 충분히 제압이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극도의 흥분, 극도의 흥분 상태로 눈이 뒤집혀가지고 칼 들고 막 날뛰는 상대를 쉽게 제압할 수도 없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미 자기의 그걸 잃어버리고 눈이 뒤집혀가지고 칼 들고 찌르겠다고 막 이러는 사람을 아무리, 아무리 덩치가 커도 좀 제압하기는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이 상황에서요, 지금 이 상황 자체도 진짜 말이 안 되지만 제일 말이 안 되고 제일 이해하기 힘든 건 경찰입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자친구가 칼에 찔리자마자 경찰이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 이 아들이 처음 경찰에 신고를 한 거는 아홉 시 구 분경입니다. 아홉 시 구 분경. 그런데 경찰이 현장에 도착한 거, 그거는 아홉 시 사십이 분경이에요. 아홉 시 구 분에 신고했는데 아홉 시 사십이 분에 도착했어요. 거기에다가 아들은 두 차례나 전화를 했습니다. 이십육 분경에 또 재촉 전화를 한 번 더 했어요. 빨리 와달라고. 그런데도 왜 경찰들은 삼십 분이나 늦게 사건이 다 벌어진 뒤에서야 도착을 했던 걸까? 혹시 경찰서와 사건 현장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었던 걸까요? 여기 아홉 시 사십이 분. 경찰서와 현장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었기 때문에 삼십 분이나 늦게 도착을 했던 걸까? 출동했던 경찰이 근무하는 파출소에서 사건 현장까지의 거리는요, 일 킬로미터 남짓, 순찰차로 이동을 하면은 육 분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육 분도 안 걸리는 거리예요. 정말 가까운 거리였어요. 그런데도 이 경찰들은 왜 삼십 분이나 넘어서 도착을 했던 걸까요? 육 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 남자친구가 이 차 신고를 했을 때 분명히 출발을 했다라고 말했던 경찰들이에요. 그런데도 한참 십 분이 더 넘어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총 늦은 시간은 삼십 분이 넘는 거고요. 왜 그랬던 걸까? 경찰 쪽에서 하는 말은요, 사건 당시 이 남자친구의 신고가 들어오기 딱 팔 분 전, 그러니까 딱 아홉 시경에요. 가정폭력 신고가 들어왔었대요.
이게 이제 아들이 신고한 거고요. 딱 팔 분 전에 가정, 가정폭력 신고가 먼저 들어왔던 거예요. 그리고 팔 분 뒤에 이 남자친구가 신고 전화를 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엄마랑 여자친구가 싸운다네? 그 말려달라네? 그러니까 경찰들 입장에서는 아, 동일 사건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동일 사건인가 보다. 잘못 판단을 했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동일 사건인 줄 알고 다른 곳으로 출동을 했던 거예요. 여기로. 그래서 늦었습니다. 원래 일일이 일일이의 신고 접수는요, 신고자의 전화번호와 신고지로 분류를 하게 된다고 해요. 두 개의 신고는 아예 다른 주소와 아예 다른 전화번호였습니다. 그런데도 경찰들은요, 그냥 쓱 보고 어, 같은 사건인가 보네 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신고가 들어왔었던 신고지로 출동을 했습니다. 가정폭력 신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출동을 다 하고 나서야 아, 뭔가 잘못됐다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아, 다른 사건이었네. 그래서 거기서 다시 사건 현장으로 이동하고 하느라 시간이 삼십 분이나 지체가 되어버렸던 거죠. 만약에 경찰들이요, 처음에 남자친구가 신고 전화를 했을 때, 아니면 두 번째 독촉 전화를 했을 때만이라도 얼른 주소랑, 주소랑 뭐 전화번호를 정확히 캐치해서 원래 시간대로 육 분도 안 돼서 사건 현장에 도착을 해줬더라면 이 여자친구분은 이렇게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피해자 여, 그러니까 피해자 여자친구분의 유가족분들은요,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되고 나서 바로 해당 경찰서로 찾아갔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영상이 사건이 일어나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영상이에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십이 호 사십삼 호차 오시라 가세요. 그날 누구누구예요? 다 오세요.
보이세요? 당신네들이 그냥 사무, 기계적으로 일했던 상황에서 그 시간에 찔려서 죽었을 때 입고, 입고 있었던 옷이라고요. 저 사 일 동안 출근하면서 얘랑 같이 출근해요.
고귀한 생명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사십이 호 사십삼 호차 오시라 가세요. 그날 누구누구예요? 다 오세요.
보이세요? 당신네들이 그냥 사무, 기계적으로 일했던 상황에서 그 시간에 찔려서 죽었을 때 입고, 입고 있었던 옷이라고요. 저 사 일 동안 출근하면서 얘랑 같이 출근해요.
고귀한 생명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사십이 호 사십삼 호차.
여러분, 여자친구를, 그리고 흉기를 든 엄마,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서 우왕좌왕하던 아들을, 이 세 명을 모두 지킬 수 있었던 거는 경찰이었습니다. 처음 신고를 했었던 아홉 시 구 분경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면은, 제대로 주소지를 찾아서 경찰이 출동을 해줬더라면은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좀 너무 안타까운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